에스디 육십, 육십 바퀴 돌았어.
오, 따셨네. 와, 대단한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금방 녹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사라질 것 같은데, 이건. 음.
바로 레이지. 오케이.
아, 이근들 너무 무서운데, 여기. <laughs>
이걸 저한테?
음, 그치?
이걸 저한테? 리첼! 리첼! 어쩔 수 없었다고.
와, 또 존나. 이게 찾게 하네. 저기도 있다, 지금.
예쁘네요. 칸타빌레.
네, 그래야죠. 당연히. 와, 존나 늦게 온 루시가 포토 없는. 또 바뀌었다. 누구나 괜찮나? 오, 이긴 것 같은데? 내가 이거 깰게요, 이거. 아, 이겼네.
마무리.
그 그만! 듣고 싶지 않아!
아이고, 잘한다.
이걸 저한테?
아따, 레드 잘한다. 아따, 티모시 잘한다.
아까 저거 걔 빠졌는데.
어, 뭐야, 얘.
아, 자네트 뒤에 더 있었네.
어, 얘 좀 아픈데. 왜, 왜 깝치지? 오, 좀 하는데. 아홉, 개빵 새끼.
칸타빌레.
동훈아, 가자.
노래하듯이. 알레그레.
아, 좆됐잖아, 동훈아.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아, 니야 잡혔다. 잡히면 안 됐는데.
노래하듯이.
넘어갔다, 나.
칸타빌레.
일단,
고, 고맙습니다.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미약 막 하려다가 놓쳐가지고. 아쉽다.
고, 고맙습니다.
와, 이거 저거는 점프로 갔네.
뭐야, 상대도 우리 팀이시구나. 뭐야, 저거. 아씨, 개꿀.
어,
고맙습니다. 그만! 듣고 싶지 않아! 이걸 저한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르테! 노래하듯이 델리카토! 멜로디아! 제 연주를 들어주세요.
개빡치게 긁어볼까?
칸타빌레!
쪽에 근 세 명이,
멜로디아! 칸타빌레! 알레그레토!
여기 네 명.
개빡치.
에이, 이제 지금 거슬려가지고.
아, 공패 개꿀. 개빡치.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아, 봤는데.
칸타빌레! 나이스. 어디 갔지? 제가 내 오르골 노래하듯이
난 클리브 안 오게. 클리브 여기 있다.
멜로디아!
어, 왼쪽에 크리퍼 있어.
델리카토! 고, 고맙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포르테! 칸타빌레!
뭐야, 맛있나, 안 돼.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맛있게 한번 하고.
아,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개조센
이걸 저한테? 아군이 공격받고 멜로디아! 알레그레토! 칸타빌레! 멜로디아!
왼쪽에 저 있지.
어, 저 맞았다.
알레그레토! 포르테!
안쪽에 클리브.
전혀 싫은 소리가 나. 노래하듯이
저쪽에서 클리브랑 두들겨 패고 있는데.
칸타빌레. 리체, 리체. 싫어요. 노래하듯이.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장기를 주지.
방송이 안 보인다.
델리카토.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미아 마크가 안 돼.
아름다운 소리야. 칸타빌레. 저는 싫은 소리가 나.
어.
포르테.
일바라 그런지 아프다.
거예요.
뭐야, 삼 등이네? 자기가 구멍 좀.
노래하듯이.
자기도 이겨.
오른쪽에 클리브.
멜로디야.
나 갈게.
델리카토.
아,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이거 다 먹으면 돼, 이제.
주변 없나?
알레그레토. 포르테. 이걸 저한테 칸타빌레.
아, 끄트머리 맞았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저기요?
아, 이걸? <laughs>
제가 잘못했나요? 칸타빌레. 멜로디야.
스페 남아있는지 몰랐네.
칸타빌레. 델리카토. 칸타빌레.
와, 자기들 립 존나 쳐먹네. 뭐야, 네가 이길 수, 이길 수 있지는 모르겠다. 개.
노래하듯이.
아, 저, 저기까지 가서 립 먹고 있네.
멜로디야. 복 받으실 거예요. 리체, 리체. 복 받으실 거예요.
와, 저기 뭐냐? 클리프도 있었어?
피날레. 포르테. 노래하듯이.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아니, 뭐, 저기에서까지. <laughs>
노래하듯이. 멜로디야.
자네도 안 죽었나?
어, 글로 왔네. 죽었네.
음, 달달.
아름다운 소리야.
공수함
일 일은 살 겁니다.
델리카토 멜로디야.
티모시 스페 빠졌다.
받으실 거예요.
저기 늦을 것 같은데.
멜로디야.
못 봅니다.
아니야. 티모시 뒤 너무
노래하듯이.
아,
멜로디야. 칸타빌레. 칸타빌레. 아름다운 소리야.
안 맞아? 이거 무적이야?
멜로디야.
아, 너무 아프다. 아, 오나?
이걸 저한테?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타워 먼저 때려야겠다.
음, 아니야.
야, 잘 맞네.
노래하듯이. 노래할 수 없나?
어, 왜 이렇게 단단하노, 얘?
아,
칸타빌레. 포르테. 클라이막스.
아, 클리브 존나 싫어.
더블 킬.
델리카토. 포르테.
멈춰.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오,
어? <laughs> 쟤 뭐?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어디서 고통받는 소리가.
아름다운 소리.
<laughs> 못 봤는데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대체. 달려가요.
최고 최고.
제법 하는구만.
싫어요.
알레그레토. 노래하듯이. 포르테. 전혀 싫은 소리가 나. 칸타빌레. 다들 어디 갔어? 멜로디야.
어,
예쁘네요. 정말 아름다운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멜로디야. 알레그레토. 거예요. 칸타빌레. 멜로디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자 까고 있긴 한데. <laughs>
칸타빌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래하듯이. 대군이 몰려와.
뭐 저기까지.
알레그레토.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르테. 고, 고맙습니다.
뭐야, 저 피.
왜 저기 있냐? 먼저 하겠다.
번째. 어, 번째, 어, 했네, 했네.
델리카토.
음, 음. 아우,
노래하듯이.
먹었었어?
포르테. 예쁘네요.
뭐지, 바이.
알레그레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I hate 곤누라.
노래하듯이. 최고 최고. 멜로디야. 복 받으실 거예요. 델리카토. 복 받으실 거예요. 고, 고맙습니다.
뭐야, 뭐, 먹고 있나, 지금?
칸타빌레. 고맙습니다.
응?
먹고 있나?
아, 뭐 할 게 있어가지고 하고 있어.
뭐 있는지.
느낌이 말해주는. 아, 저거 갈렸다.
저 뭐냐, 오티피 고르, 오티피 다시 신청하고 있어.
노래하듯이.
냅두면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저거.
사관이니까 먹고 들어가.
아씨. 뭔가 이상하게 쳐맞았는데.
멜로디야. 리체,
아, 이거 애들 또 들어온 거 아니야? 한 네 명, 세 명 정도.
내, 내 쪽에 세 명. 나 쪽에 네 명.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클라이막스.
지현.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내가 지킬 거야.
노래하듯이. 노래하듯이.
날
그레이. 어? 어디 갔지? 내 오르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쪽이 위험하다고.
얘들 오른쪽.
알레그레토. 예쁘네요.
이거 원슈 빨고 달려오는 것 봐라.
노래하듯이.
어, 안 되죠.
노래하듯이. 원더풀 멜로디야. 어디 갔지?
아, 열 못 뛰었네.
알레그레토.
쎄.
칸타빌레 멜로디아.
어, 저 새끼 안 죽었, 어, 죽었다. 존나 잘 버티네, 저 새끼, 씨.
<laughs>
이래도 되는 걸까?
차차차차차차차차차. 달달.
와, 짠다.